가게 부수던 깡패가 갑자기 오열한 소름 돋는 이유. 와장창. 평생 국밥을 팔아온 제 가게가 부서지는 데는 10분도 걸리지 않았습니다. 재개발 지역. 사람들은 돈 몇 푼 더 받겠다고 다 떠났지만 저는 떠날 수가 없었습니다. 30년 전 이 시장통에서 잃어버린 제 아들 철수가 혹시라도 찾아올까 봐요. 아, 뭐해. 싹 다 밀어버리라고. 이 할망구가 진짜 노망이 났나? 안 돼. 여긴 안 돼. 우리 철수 오면 어떡해. 철수고 영이고 나발이고. 비키라고. 독사가 입을 벌린 듯한 눈빛. 저 젊은 팀장놈은 저를 벌레 보듯 했습니다. 제 멱살을 잡은 손에 힘이 들어가는 순간 저는 생각했습니다. 아, 오늘이 내 제삿날이구나. 철수 얼굴도 못 보고 이렇게 가는구나. 그때였습니다. 놈의 걷어 올려진 소매 아래로 쭈글쭈글한 화상 자국이 보였습니다. 30년 전 펄펄 끓는 국솥을 엎어 5살 배기 아들 팔에 남았던 그 흉터. 제가 죽어서도 잊지 못할 제 죄책감의 낙인이었습니다. 철수니? 너, 내 아들 철수 아니니? 이 할망구가 미쳤나? 이거 안 나? 내 이름을 당신이 어떻게 알아? 순분 이거 내 신발이잖아. 잃어버리던 날 신고 있었던 털신. 내가 이걸 품고 30년을 기다렸는데 내가 왜 이러고 있어? 내가 왜 엄마 가게를 부수고 있어? 엄마. 고아원에서 짐승처럼 자라 깡패가 되었다던 아들. 세상에 대한 원망으로 가득 찼던 그 눈에서 굵은 눈물방울이 뚝 떨어졌습니다. 팀장은 쇠파이프를 떨어뜨리고 그 자리에 무릎을 꿇었습니다. 엄마, 나 버린 거 아니었어? 나 찾고 있었어? 엄마, 당장 꺼져. 여기 손 떼면 다 죽여버린다. 여기 우리 엄마 가게야. 가게는 부서졌지만 제 세상은 다시 지어졌습니다. 이제 제 아들 손에는 쇠파이프 대신 국자가 들려 있습니다. 30년 만에 차려주는 따뜻한 밥상. 이게 행복인가 봅니다. 부모의 사랑은 기적을 만듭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